지금도 졸라 예쁘지만 저전이 샵 메이크업 받고
노리군도 부탁해요 메이크업.
오늘은 제가 전에 환골탈태당한 메이크업샵을 노리랑 같이 왔습니다. 화장 받고 증사 찍을 거예요.
いただきます。
일단 가운 입고 다교 미네쌤이 노리랑 불러주시는데 진짜 다시 초대받았어요.
여긴 다시 와도 기분이 너무 좋네 얘.
화장 받으면서도 처음 먹네요. 저는 여기서 혼자서 뭐 좌두가 혼자서 하고 있었을 저다 저다 아 저예요 저예요 이거 저예요.
알겠어.
아 이거 응?
받으러 가.
이 얼굴 와 진짜 신기하게 와 이거 그리면 인중 짧아 보인대요. 와 근데 화장이 이거 맞죠?
인중이 짧아 보여요.
제 말이 맞죠? 인중이 짧아 보인대요. 아, 아무튼 이붓을 이 두 가지 색깔 섞어서 썼어서 이제야 조금 사람 다 오셨네요. 와우. 오, 와 이제 다 끝났나봐요. 이제야 사람 저 다 오셨네. 와! 왜 저 땅가 돈 찾지?
헤어할 때 이건 수습해 주실 거예요.
와 드디어 노리 차례가 왔습니다. 노리는 헤어를 먼저 받아. 와 이거 어떤가요? 완전 다른 사람 같지 않나요?
좀 보세요.
너 아니?
似合わへんくない？ <laughs> マジで似合わんくない俺韓国スタイル。
칭찬밖에 없거든.
俺大丈夫これ。
응. 메이크업 받잖아? 노리야 너가 제일 변할 거야.
오케이.
그쵸? 맞아요.
침착하게 눈썹 정리를 받나 싶더니
시뮬레이션 많이 돌리긴 했는데 벌써 <laughs> 마주치니 못 돌아보겠어요.
저도요. 노리는 코가 참 예술입니다. 진짜 높지 않나요?
왔어? 느낌이 아니야?
누가 와요?
제 헤어는 증사 찍을 거니까 차분하게 받아볼까 해요.
고맙다. いい感じ。めっちゃいい。손 그런 건 하지 말고.
파우더로 마무리하고 저도 머리를 마무리하고 최종 완성! 어떤가요? 샬랄랄라. 둘 다 훨씬 미모가 업그레이드 됐지요?
이쁘다. 그건 뭔데?
お金貸せない。俺は
이빨에 이빨에. 내가 해줄까?
어?
もうちょっと上げて、こんぐらいの方が、お、足長い。足長いけど、プラが。
うわ、かっこいいよ。めっちゃかっこいい。何してますか？
ペンティと思ったらまだシャツ。
めっちゃすごい。上じゃない？
どうかこれで。
화장도 했겠다. 이제 증사 찍으러 가볼까?
여기는 연남 로킹키인데요. 안에 정말 펑키 펑키하고 너무 멋있는 공간이 펼쳐져요. 저 방이면 좋겠어요. 구경 좀 해볼까?
이거 보고 있는 너 찍는다. 하나, 둘, 셋. 노리 똥 싸고 등장. 아, 똥냄새.
사실 구라고 좌두가 샀어요.
조용히 하시고요. 자, 이제 촬영 들어갈게요. 얼굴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너무 어색하게 됐는데? 야야야야야.
예, 노리카즈님 극단식으로 하시면 똥 같은 증사 나와요.
아니 너무 어려워. 나 처음이잖아.
네, 노리카즈님 지금 상태 딱 좋으세요. 지금 상태 유지하실게요. 노리카즈님 너무 개같이 못 찍어서 걱정되지만 한번 보정 들어갈게요.
너 누구랑 싸워? 카메라랑 싸웠어, 노리야?
아, 이거는 아니지. 겨우 마지막쯤에 한 장 견졌습니다. 자, 이제 최자두님 들어가실게요. 배경색 레드로 픽했고요. 아, 네, 잘 부탁드립니다.
사실 노리를 놀렸지만 나도 증사는 오랜만이라 조금 떨리네요.
미소 짓기, <laughs> 웃기.
하지만 사장님이 어색하지 않게끔 포즈를 잘 추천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결과물은 어떻게 나왔을지.
<laughs> 노리보다 못 찍었는데 내가? 표정이 좀 어색해 보이는데.
아, 내 생각보다 5천만 배 빠았다. 어떡하냐.
내 사진. 아 진짜 예쁘다.
제 보정 기다리는 동안 사장님의 애물단지들을 구경했어요.
케라. 와, 케라는 난 처음 봤네. 사장님이셔 아니야?
응, 사장님이야.
사장님 사진 팔아요?
판매하셔.
사줄까?
진심이야?
내 스타일이잖아.
다시거니. 그렇게 정신없이 노는 동안 제 보정이 끝나 있었고 화면 속에 저는 모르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거 진짜 괜찮아요?
예, 뭐 괜찮겠지요.
<laughs>
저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아, 이번 영상 짧아서 너무 죄송합니다. 케미가 이거 해준 머리예요. 너무 이쁘죠? 봐보세요.
우와.
예쁘다. 오, 이쁘네.
이쁘다.
어.